안녕하세요 여러분, 피스입니다. 오늘 만나볼 리뷰 제품은 샤오미의 20인치 드로잉 패드입니다. 흔히 드로잉 패드 또는 전자노트라고도 얘기하죠. 어른들이 사용한다면 전자노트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고, 아이들이 사용하면 주로 드로잉 패드라고 얘기하는데, 주로 아이들 낙서용으로 부모님들이 아마 많이들 구입할 겁니다. 국내에도 이미 10인치로 많은 인기를 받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13.5인치도 국내에 출시를 했는데, 중국에선 이번 달에 20인치가 출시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사용하기보다는 조카들을 위해서 하나 장만했는데, 막상 사용해보니까 저도 가지고 싶더라고요. 20인치라는 큰 화면에서 사용해보니까 좋더라고요. 아무튼 간단한 드로잉 패드라서 이번 시간에는 평점 없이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리뷰를 보도록 하죠. 제품 박스부터 살펴보면 20인치 크기 때문에 박스 자체 면적은 크지만 두께는 두껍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제품 이미지, 모델명, 제품의 주요 특징을 간략하게 표기해놨는데, 먼지나 블루 라이트 걱정이 없고 펜을 수납할 수 있으며 크니까 쓰기 편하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고요. 뒷면에는 제품 기본 사양으로 크기, 무게, 건전지 표기 정도를 쉽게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박스를 열어보면 제품은 흔들리지 않게 틀에 포장되어 있고요. 제품 구성은 드로잉 패드, 스타일러스 펜, 미끄럼 방지 패드, 제품 설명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샤오미 20인치 드로잉 패드를 살펴보면요. 외형적인 디자인은 먼저 나온 10인치와 13.5인치와 큰 차이가 없고 색상도 그대로 화이트 색상입니다. 단지 이 화면 크기가 20인치로 커진 거죠. 그리고 윗부분과 좌우 베젤 폭은 약 12mm고 아래 베젤은 30mm를 가졌습니다. 무게는 700g 정도로 10인치 태블릿 PC보다 좀 더 무거운 편이지만 이동을 하기에는 전혀 부담감이 없고요. 오른쪽 아래에 화면 지우기 버튼과 바로 측면에 지우기 방지 스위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버튼 아래쪽에는 건전지가 들어가는데 기존 10인치와 13.5인치처럼 CR2025 수건전지가 사용되고 크기가 커진 만큼 한 개가 아닌 두 개가 사용되고요. 매일 100번을 지운다는 가정하에 1년 동안 배터리 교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타일러스 펜은 일반 연필 사이즈고요. 장시간 사용하지 않거나 이동 시에는 분실하지 않게 오른쪽 측면 홀더에 끼우면 되고, 잠깐 사용하지 않을 때는 아래에 자석 방식으로 부착해 놓으면 됩니다.
샤오미 20인치 드로잉 패드를 직접 사용해보면 기존 제품들처럼 바로 이렇게 스타일러스 펜으로 화면에 적당한 압력으로 사용하면 되고요. 압력에 따라 굵기 차이도 당연히 있습니다. 기존의 샤오미 10인치나 13.5인치가 인기 있었던 이유가 바로 빠른 인식인데 20인치에서도 인식률은 상당히 자연스럽게 펜을 사용하듯 빠르고요. 스타일러스 펜이 아니더라도 화면에 적당한 압력을 줄 수 있는 물체이면 모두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다가 지울 때는 지우기 버튼으로 지우면 되고, 만약 지우기 싫다면 지우기 방지 스위치를 켜서 방지하면 되고요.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화면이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체 한꺼번에 지우는 것보다 부분적으로 지울 수 있는 기능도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아이들 낙서용으로 사용한다면 굳이 필요성은 없겠고요. 오늘은 샤오미의 20인치 드로잉 패드를 만나봤는데요. 사용법도 간단하고 20인치 크기임에도 3만원대라는 저렴한 가격으로 나왔기 때문에 기존의 10인치나 13.5인치가 인기 있었던 만큼 아이들에게 더 큰 화면으로 낙서하라고 사주고 싶었던 부모님들에게는 반가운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꼭 아이들만 사용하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이만한 크기면 카페나 사무공간에서 보드판 용도로 사용하기에도 좋고요. 아무튼 20인치 크기의 드로잉 패드가 그동안 없었기 때문에 기존 크기의 제품들보다는 좀 더 폭넓게 사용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